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육 강 열여섯 번째 강의죠. 오늘은 성적, 성적 관리 프로그램 강의를 할 거예요. 자, 목차는요, 간단합니다. 이 성적, 성적 관리 프로그램을 저와 함께 만들면 이제 모든 강의는 끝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은 성적 관리 프로그램의 어, 개 모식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보시면 성적관리 프로그램이라는 프로그램은 이런 웹 어플리케이션이 되겠죠. 이런 제이에스피가 존재하고요. 브이오, 뭐 디에이오, 커넥터, 커넥터, 디비 이런 애들이 존재하는데요. 여기서 좀 익숙하신 것들도 있을 거예요. 뭐 제이에스피라든지, 그죠? 데이터베이스, 커넥터는 우리 저번 시간에 했었죠. 이 데이터베이스와 연결시켜주는 servlet과 데이터베이스를 연결시켜주는 커넥터라는 것을 우리가 따로 분리해서 만들었었죠. 근데 이 모델이라는 것과 이 브이오라는 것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네요. 자, 이 브이오는 우리 이미 person 브이오라는 객체를 만들었죠. 이 브이오는 value object의 줄임말이죠. 앞글자만 따와서 그런 만든 그런 단어인데요. 어, value라는 것은 어떤 값이잖아요. 데이터라는 뜻입니다. 즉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그런 객체다. 자, 그렇고요. 요 디에이오라는 게 있는데요. 요 이 디에이오라는 게 뭐냐면 Data Access Object의 줄임말입니다. Data Access Object의 줄임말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에 접근하는 object, 객체라는 거죠. 자, 이 데이터 원래는 저번 시간에는 servlet에서 직접 커넥터로부터 이 커넥터를 받아와서 디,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했었죠. 자, 그 부분을 또 따로 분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베이스랑 연결하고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작업은 요 디에이오라는 객체가, 즉 자바 pure 객체인 디에이오가 그 일을 수행할 거고요. 자, 거기서 가져온 데이터를요, 요 브이오로 담을 거예요. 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 할 것은 성적 관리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성적에 관한 데이터들이 이 데이터베이스에 쌓일 거예요. 성적 테이블을 만들어서. 그러면 성적 테이블에 있는 column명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음, 수학 점수, 아니면 국어 점수, 뭐 영어 점수 이런 애들이 지금 데이터베이스에 존재할 거예요. 그리고 그 점수를 획득한 사람의 이름, 여기서 이제 이름이 되겠죠. 이름. 그래서 뭐 장동혁은 수학 점수 백 점, 국어 점수 오십 점, 영어 점수 팔십 점 이렇게 맞았다고 치면 이 데이터를 가져올 거잖아요. 이 디에이오가 이 데이터를 가져와서 이 value object 객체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브이오로 만들어서 브이오에 이 데이터들을 담을 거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 브이오를 여기로 이제 반환을 합니다. 이 브이오의 리스트가 되겠죠? 배열이 되겠습니다. 자, 배열을 반환해서 제이에스피는 그것을 화면에 출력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로 이론은 이제 마치고요. 한번 그럼 실제로 프로그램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클립스를 먼저 켜주시면 되는데요. 저번 시간에 했던 것들은 모두 다 끌게요. 그럼 프로젝트를 하나 또 만들 겁니다. 자, new 해서 어, Dynamic Web Project를 예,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서 챕터 underbar 십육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열여섯 번째 강좌, 그리고 finish. 자, 그러면 이제 프로젝트는 완성됐는데, 자, 우리가 만들 순서는요. 어, 우리가 요 성적관리 프로그램을 만들 순서는 일단은 요렇게 할게요. 데이터베이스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 뭐 테이블도 만들겠죠? 테이블 만들고 그 다음에 요 커넥터 만들 거예요. 그리고 요 디에이오를 만들고, 아직 디에이오만 만들어 놓을 뿐 실제적으로 값을 가져오는 로직은 짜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브이오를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일, 이, 삼, 사, 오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구조를 짜 놓은 다음에 실제 로직을 그 안에다가 채워 넣을 건데, 그 순서는 거꾸로 음, 이제 일, 그 다음에 이, 삼이 되겠습니다. 자, 구조를 짜는 순서와 로직을 짜는 순서는 조금 다를 거예요. 좀 이따 보시면 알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하잖아요. 데이터베이스에 그, 그 성적을 담을 그런 테이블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음, Workbench를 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root 계정으로 접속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query를 좀 쓸 건데요. 일단은 음, 우리가 웹 프로그래밍 이제 전체 코스를 진행을 하면서 사용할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데이터베이스의 이름은요, 어, create database web underbar programming이라고 지을게요. Create database web underbar programming. 그 다음에 default character set을 지정해 주겠습니다. default character set, default 이렇게 character set을 유티에프 팔 아니에요. 그냥 유티에프 팔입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control enter 하시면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졌죠. 자, 실제로 그러면 여기서 새로 고침을 하시게 되면 어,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여기 안에는 아직 테이블이 한 개도 존재하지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테이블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일단은 root라는 계정이 이 웹 프로그래밍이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웹프로그래밍 그래서 나는 이제부터 웹프로그래밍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것이다 라고 해주시고요. create table score 한 다음에 이 안에서 이제 column명들을 써줘야 되겠죠. 일단 코드라고 하겠습니다. 코드. 이 코드는 primary key로 지정할 거예요. 단순하게 영, 일, 이, 삼 이렇게 증가하는 숫자고요. primary key. 그다음에 auto underbar increment 속성을 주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일씩 자동으로 증가를 하겠죠. 내가 직접 넣어주지 않아도. 그다음 name 하시고요. variable character 해서 그래서 값은 그냥 백으로 넣어주세요. 넉넉 잡아서 속성을 줄 건데 not null이라는 속성을 줄 거고요. default 해서 요게 내가 값을 넣지 않으면 no name이라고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그래서 Korean 해서 국어 점수를 여기에 저장할 건데 어, 세 개만 해도 되겠죠. int로 저장할 건데 자릿수는 세 개만 해도 됩니다. 최대 백 점까지만 예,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not null 똑같이 해주시고 여기서 default 네, 영 점수를 입력하지 않은 영 점으로 들어가겠다. 그 다음에 English 해서 int 똑같이 삼 not null default 영. 여기서 제 스펠링 틀렸네요. default 영. 네. 자, 그리고 math int 삼 not null default 영. 자, 그러면 끝납니다. 자, 이 테이블의 column들을 보시면요. primary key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코드라는 게 존재해요. 얘는 일, 이, 삼 이렇게 쭉 증가하면서 자동으로 갱신될 거예요. 이 auto increment 속성 때문에. 자, name이 있는데요. 이것은 이 점수를 획득한 사람의 이름이 들어갈 거고요. Korean에는 국어 점수, English에는 영어 점수, Math에는 수학 점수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여기서 view를 하나 만들어 볼 겁니다. 자, view라는 것은요, 이 테이블에, 그죠? 이 테, 지금 현재 스코어라는 테이블이 존재하잖아요. 그죠? 스코어라는 테이블에서 내가 select를 할 건데, 어, 현재는 지금 수학, 아, 국어 점수, 영어 점수, 수학 점수만 존재하죠. 근데 이 score view에서는요, 이 세 개의 total 점수, 그러니까 총점, 그리고 평균값, 요 세 개를 더한 다음에 삼으로 나눈 값, 그런 평균 값들을 도 같이 불러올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가상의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score view는요, 이 스코어 테이블을 항상 지켜보고 있어요. 이 스코어 테이블에 새로운 tuple이 생기는지. 이렇게 tuple이 생기면 여기에도 이렇게 tuple을 하나 증가시킵니다. 그죠? 그때 총점과 평균을 계산해서 여기에 값을 저장해 놓고요. 실제로 우리는 이 score view에서 값을 select해서 가져올 겁니다. 자, 여기서 create 어, or replace라는 속성을 정해 주십니다. 그러면은 똑같은 이름이 있을 경우 어, 갱신을 하겠다는 거예요. replace, 대체를 하겠다. view 한 다음에 여기서 view 이름을 score underbar view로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as라는 키워드를 쓰시고요. 여기서 select 구문을 하나 쓰시면 됩니다. select 어찌고 저찌고 이건 나중에 쓸게요. from 음, 여기서 괄호 여시고요. select all from 한 다음에 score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걸 s라는 alias를 정, 지정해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아, 여기서 order by에서 어, 코드로 정렬을 하겠다 라는 거고요. 지금 제가 계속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하라고 하는데 이거 저장할게요. 스코어라는 이름으로. 습관이 돼서 계속 컨트롤 S를 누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view를 여기서 이런 식으로 select 구문으로 생성을 하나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select 하시고요. s.all, 그러니까 여기서 가져온 모든 값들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컴마 하시고 column을 또 하나 지정할게요. column은 내가 불러올 column은 이렇게 가로 여신 다음에 Korean 플러스 English 플러스 Math 한 다음에 요것을 total이라는 값으로 지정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round 어, 여기서 어, 괄호 일단 여시고요. Korean 플러스 English 플러스 Math 하신 다음에 요걸 삼으로 나누면 요걸 더한 값 total의 평균이 되잖아요. 그죠? 점수들의 평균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이게 소수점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라운드라고 해서 음, 소수점 이하는 제거하겠다는 뜻이죠.
자, 요것의 alias는 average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크리, 어, view는 다 만들어졌고요. 여기서 control enter. 그러면 view가 아직 안 만들어졌는데 어, 아, 지금 우리가 스코어라는 테이블 아직 생성을 안 했죠? 여기서 스코어라는 테이블 control enter 해서 생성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create or replace view 해서 여기서 또 control enter를 하시면 이렇게 view가 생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 스코어라는 테이블에 우리가 데이터를 좀 넣어 볼게요. insert into score, column명은 name, Korean, English, math입니다. 그리고 values 해서 value 값을 일단은 뭐 정도전 음, 구십오, 사십, 팔십오 이런 점수를 시험에서 받았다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 control enter 하시면 이제 insert가 됐죠. 이 상태에서 select all from score 하시면 이렇게 내가 입력한 값들이 뜨죠. 근데 여기서 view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select all from score underbar view. 자, 그러면 score underbar view에는 이런 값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죠? 이름은 정도전, 그 점수 구십오, 사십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total이라는 column과 average라는 column이 존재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 view는 가상의 테이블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요 진짜 테이블을 참조해서 만든 가상의 테이블. 이유는 이런 식으로 내가 어, 항상 이렇게 쓰기 귀찮잖아요. 이런 식으로 요걸 맨날 써도 됩니다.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항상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그럼 view처럼 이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요거를 내가 매일 사용할 거니까, 그죠? 요것을 어느 곳에 저장을, view라는 곳에 저장을 해두는 거거든요. 그, 그 view로부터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값을 가져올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베이스 구조는 다 만들어졌어요. 이 테이블 구조는 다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이제 커넥터를 만들러 한번 가보겠습니다.